자, 1번 보시면 fx 4차 도함수 당연히 3차. 근데 fx가 이 구간에서 감소한다. 해석. 우리의 도함수는 0보다 이하면 됩니다. 자, 이번엔 이 구간에선 증가한대. 그러면 얘도 해석. Fx의 도함수인 f'x는 0 이상이다. 이런 거지. 그러면 이 prime x를 봤을 때 무조건 일단 알 수 있는 거는 얘 때문에 몇에서 x축하고 만나야 돼? 마일이지. 그러면 얘가 마일에서 관통해서 이렇게 지나갈 수도 있다는 거야. 뭐 이럴 수도 있는 거고, 아니면 뭐 할 수도 있고, 이런 식으로 접할 수도 있는 거고. 근데 우리가 원했던 게 f prime x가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0까지, 0은 오른쪽에 있을 거 아니야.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0까지라는 게 여기지. 거기 파트에서 이 도함수는 0보다 어찌해야 된다? 이하여야 되니까 아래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인 거야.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 뚫고 올라가는 이런 상태면 말이 안 돼. 이렇게 접해도 안 돼. 유일하게 여기서 이렇게 접해야 된다는 거야. 그러면 접했다라는 건 얘가 어쩐다는 거야. 그러니까 이 자체가, 이 도함수가 x 플러스 1의 제곱을 인수로 가져야 되잖아. 그러니까 얘 오른쪽에 있던 2차식이 x 플러스 1을 또 인수로 갖고 있어야 하면 돼. 그치? 그리고 얘가 2차가 완성돼야 되기 때문에 x 마이너스 c 이런 식으로 인수정리로 식 세우면 되겠지. 그러니까 적어주세요. 그럼 이젠 이 c에서 또 뭐 해야 돼? X축하고 만나야 된단 말이야. 우리 지금 f prime x가 이렇게 구성된 거야. 이렇게. 근데 한 가지 조건, 2부터 무한대에서는 또 증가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0 이상이어야 된다 했지. 그럼 여기에 2가 있다라고 치면 c는 어디 있어야 돼? 이런 데 있으면 돼? 여기에 c. 그럼 2 이상 쪽에서 0 이상이다가 돼, 안 돼? 안 되지. 그러니까 2가 여기 있을 때 우리의 c는 요런데, 그래야 2부터 무한대 여기 구간에서 도함수가 0 이상이 되겠지. 그러니까 우리의 c는 어디에 위치해야 된다? 그렇지, 0과 2 사이에. 0보다 왼쪽에 있어도 이렇게 되면 이 조건이 만족이 안 되지. 이번에 0 전까지는 다 0 이하여야 된다. 이 조건이 만족이 안 되니까 c는 0일 수도 있고 그 사이인 것도 되고.
2까지도 가능한데 2보다 또 오른쪽으로 가면 또 안 되지. 그래서 0과 2 사이 적어주시고. 근데 이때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라는 것 자체가 뭐였어? 얘가 아까 내가 식 구성할 때 x 플러스 1 인수로 갖고 x 마 c 이렇게 처리했던 거잖아. 그럼 이거 전개하시면 어떻게 돼요? 이 1차 계수는 1마 c야? 상수항 마 c야? 그래서 a는 1마 c, b는 마 c. 근데 얘 둘의 제곱의 합. 그래서 제곱하면 얘는 이거 제곱하면 c제곱. 그럼 이게 c에 대한 2차 함수꼴이 되지? 근데 이 c에 대한 2차 함수꼴의 c가 0부터 2 사이에서의 최대 최소값을 구해라 이런 거네. 됐지? 자, 축의 방정식 2분의 1. 우리가 관찰하는 건 0과 2 사이. 그치? 2 넣었을 때가 최대, 2분의 1 넣었을 때가 최소. 여기 0 넣으면 1, 2분의 1 넣으면, 아, 다시 2 넣는 거지, 여기. 2 넣으면 8 빼기 4 플러스 1, 5. 그 다음 2분의 1 넣으면 얘는 2분의 1 돼? 그래서 합치면 2분의 10 적으시고. 자, 2번 문제는 별표 좀 쳐주시고, 일단 첫 번째 읽어보게. 최고차 계수가 양수인 3차 함수 fx. 그럼 얘가 양수 x세제곱 이런 상황. 그럼 얘가 생긴 게 뭐 이런 식으로 생겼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지. 근데 이 방정식이 서로 다른 실근이 두 개라는 거는 이걸 우리가 마이너스 x를 이항해서 이렇게 방정식을 바꾸고 얘 그래프를 따로따로 그려서 교점 두 개, 그지? 라 해석하면 밑에 것도 똑같은 상황에 의하여 이렇게 되지. 그러니까 이 fx와 y는 누구랑? X, 그리고 y는 마이너스 x, 둘 다 뭐 해야 된다는 얘기야? 교점이 두 개씩 생긴다는 거야. 근데 어떤 3차 함수하고 1차 함수가 교점이 두 개일 때는 언제야? 딱 뭐 될 때야? 접할 때예요, 이렇게.
그지? 근데 하필 우리 주어져 있는 함수 3개의 관계가 y는 fx, 그다음 y는 x, y는 마이너스 x잖아. 그럼 이렇게 두 개 접해야 되는 상황인 거고 이렇게 두 개도 접해야 되는 상황이라는 것도 알지. 근데 f0이 0이래. 하필 어딜 지나? 원점 지난 상황인 거야. 근데 얘들 다 어떻게? 다 원점 지난단 말이야. 그지? 그래서 이걸 그래프를 그려서 생긴 걸 판단해보면 fx를 먼저 이렇게 생긴 그려봤어. 잘 봐. 그러면 다 원점 지난다는 게 무슨 말이야? 얘 둘은 원점에서 만나야 되는 거지. 이렇게 두 개도 원점에서 만나야만 하는 거야. 다 원점 지나잖아. 그런데 이때 원점이 어디 있을지 가늠을 할 수가 없으니 일단 y는 x를 먼저 그리되 접해야 된다 했잖아. 그지? 그래서 접하게끔 그려. 근데 접하게끔 그릴 수 있는 방법이 y는 x랑 접하게 그리는 그림이 두 번 그릴 수 있어. 이렇게, 그 다음에 밑에 쪽에서 이렇게. 됐지? 근데 이거 1번 상황이라고 봐봐. 이 상황. 그러면 얘 둘이 어디서 만나야 된다 했어? 원점에서 만나야 된다면. 그러니까 얘 둘이 만난 점이 지금 두 점이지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. 두 점 중에 한 점이 뭔 점이어야 한다? 원점이어야 된다라는 결론. 근데 만약에 여기를 원점이라 가정하면 이렇게 x축, y축이 이렇게 있어야 되잖아. 그지? 근데 그러면 우리가 누굴 그려야 돼? Y는 마이너스 x를 그려서 얘랑도 뭐 돼야 됐기 때문에 접해야 되잖아. 그 y는 마이너스 x가 이렇게 지나가지. 그럼 말이 안 되지 지금. 그렇지? 이 상황은 배제하야. 그러면 여기가 뭐겠다? 원점으로서 이렇게 생기겠다. 이해되지? 그리고 y는 마이너스 x를 여기다 딱 그렸을 때 여기 밑에 쪽에서 접하게끔 이렇게 그릴 수 있지. 그렇지. 적어주세요. 자, 이해됐지? 근데 자, 다시 이번엔 fx를 그려놓고 y는 x가 이 밑에 쪽에서 접할 수도 있죠. 이런 식으로. 이때 상황도 생각을 해봐야지. 근데 다시 교점이 두 군데 생긴단 말이야. 두 점 중에 한 점은 뭔 점이어야 된다고? 원점이어야 돼. 그래서 여기가 원점일 거라 가정을 하면 이렇게 y축, x축을 그리고 y는 마이너스 x를 그렸을 때 얘랑 이 fx가 접하지를 못하지. 그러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야, 이 상황은. 그럼 이 점이 뭐여야 되겠다 또? 원점이어야 돼서 여기다 선생님이 축을 다 그려주시고.
그리고 y는 x를 어떤 식으로 그리면 돼? 얘한테 접하게끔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네. 그래서 상황은 두 가지로 이렇게 추려지잖아. 그지? 근데 자, 조건이 하나 더 붙어 있었어. f'1이 어찌해야 돼? 1이어야 돼. 1. 그런데 아까 얘가 y는 x잖아. 근데 걔보다 이 오른쪽 파트는 어때? 여기는 어디서든 미분계수가 얘보다 가파를 거 아니야. 그래서 1보다 뭐 하겠어? 크게 돼. 그래서 얘가 1이다라는 조건에 만족할 수가 없어. 그렇지. 그래서 위에 거 상황인 거야. 적어주시고. 1은 대략 0보단 오른쪽에 있을 테니 여기서의 미분계수 값을 봤을 때 얘는 얘보다 가파르니까 기울기가 1보다 크게 나와서 이 두 번째 상황은 배제시키면 된다. 자, 그 다음에 이 상황에서의 이제 답을 내봐. 근데 봐, 잘 봐야 돼. F'1이 1이지. 그럼 영화 이 상태에서 얘하고 이거 기울기가 딱 1짜리잖아. 평행하면서 이 3차 함수에 또 접하게끔 만들 수 있지. 걔는 얘랑 평행하면서 접하는 선을 밑에다 또 그려줘. 그럼 딱 이 포인트의 x값이 몇이라는 거야. 이게 딱 1이라는 거지. 여기 f'1 값이 1 나와야 되죠. 이렇게 됐어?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뭘 쓸 거냐면 CF하고 또 적어주세요. 3차 함수의 접선. 길이비 상식. 접선 나오면 1대1대 1대1이에요. 두 가지 그림 그리자. 접선 나오면 선생님이 얘하고 평행한 또 다른 접선을 잡았을 때 접점, 교점, 접점, 교점, 변곡 x까지 1, 1, 1. 그치? 근데 접선이 이렇게 나올 때도 있다. 어쨌든 이것도 접했잖아, 여기서. 그럼 똑같이 하는 거예요. 걔랑 평행한 접선. 밑에 쪽에서 접하게 또 만들 수가 있고. 변곡 X.
1, 1, 1, 1. 자, 그럼 여기에서도 똑같이 해봐. 일단은 y는 마이너스 x는 쌤 지우고 보시면 접점, 여기 교점, 접점, 교점, 변곡 x 이렇게 잡아서 보면 얘가 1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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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이 돼야 되지. 지금 그림이 별로 예쁘진 않지만 근데 여기가 딱 0이잖아. 여기가 1이잖아. 여기가 2분의 1 이런 식으로 됐지? 여기는 적어주시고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식을 세워줘야 되는데 얘가 누구였지? 얘가 y는 x지. 그리고 얘가 뭐야? Fx지. 교점 말해봐. 교점 0과 2분의 3이지. 그런데 0에서 뭐 됐기 때문에? 접했기 때문에 이 친구하고 y는 x를 연립하면 이렇게 연립했을 거 아니야. 근데 얘가 0 넣었을 때는 중근으로 처리로 식 세워주고, 그러니까 교점 x좌표가 연립 방정식의 실근이니까 이렇게 처리 가능한데, 근데 문제가 최고차 계수가 안 나왔단 말이야. 이렇게. 그래서 a라고 놔야 돼. 그럼 얘가 이렇게 되는 거 알겠어? 적어주세요. 근데 여기까지 해도 최고차 계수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답은 아직 안 구해졌거든? 자, 마지막 최고차 계수를 찾는 방법을 생각 한 가지 설명해주면, 우리가 y는 x 말고도 누구랑도 접한다 했어? Y는 마이너스 x랑도 접하지. 그래서 걔를 그리면 이번엔, 자, 근데 잠깐, 아까 우리 변곡의 x가 뭐라고 잡았었어요? 변곡의 x 2분의 1인 거는 알아냈었고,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x를 그린다. 그러면 이렇게 그려지지. 근데 얘랑도 여기서 뭐 했다고? 접했잖아. 그럼 얘랑 또 평행한 접선 긋고 이렇게 평행 접선 그으시고 또 잡아봐.
교점, 접점, 변곡, 접점, 교점. 1, 1, 1, 1 이렇게 떨어지지. 근데 여기가 2분의 1이지. 여기가 0이지. 지금은 이 한 칸 간격이 4분의 1인 거야. 4분의 1. 그러면 여기는 몇이어야 돼? 여기 x는? 얘보다 4분의 1만큼 오른쪽으로 갔잖아. 4분의 3이지. 그럼 이 점 좌표가 뭐야? 4분의 3, 얘가 y는 마이너스 x 위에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4분의 3이지. 그렇지. 근데 얘가 fx 위의 점이니까 얘를 마지막 여기다 딱 대입하면 a 구해지지. 적어주세요. 그래서 fx 찾고 답은 f3 값 구하면 51로 나와.